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지니어 악동에어컨의 마태입니다. 오늘은 에어컨 고장, 접수 3대장, 냉매누설, 누수, 그리고 통신불량이 있습니다. 80% 정도 넘게는 기사님들의 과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와 비교해 봤을 때 크게 틀리진 않았어요. 네. 냉매 누설이라면 체결 불량들이 더 많았습니다. 누수, 실내기에서는 물이 발생이 됩니다. 증발기에서 실내 습기가 모여가지고 물이 배출이 돼야 되는데, 배출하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부분들, 연결 부위가 미흡하거나 물이 새고 하기 때문에 누수가 발생됩니다. 확인 절차가 있었다면 AS가 발생되지 않았을 거예요. 요번 여름 굉장히 AS 센터가 폭주하고 폭발을 했다라고 합니다. 전화 연결도 안 돼요. 접수하면 한 달, 두 달까지야. 넌 두 달 있으면은 수리를 받을래? 차라리 새 거 사가지고 설치를 받지? 더워 죽겠는데. 수리기사님들 공수 시간도 있고 인력도 부족한 상태입니다. 부품들 또한 부족하고요. 냉매누설, 누수 이런 것들은 검사하는 단계에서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건 알아두세요. LG나 삼성 서비스센터로 전화해가지고 제조사에서 나오는 수리기사님들은 이 제품, 이 PCB나 이런 온도 센서나 팬이나 팬모터나 이런 부품들에 대한 제품에 대한 부분을 고치는 분들이지, 에어컨 설치를 받았다 그러면은 저 같은 설치기사님의 전화번호, 그 다음에 업체명, 그런 것들을 꼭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통신 불량입니다. 통신 불량이라고 한다면 실외기와 실내기 연결하는 통신선이 있습니다. 자, 여기처럼 실내로 전기가 인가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실외기한테 너 실외기 움직여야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직 기술이 많이 발달되지 않아서 무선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유선으로 전력도 공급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신호도 받아줘야 됩니다. 나 실내에서 몇 도에 지금 설정을 받았어. 너는 몇 도로 가동을 해야 될 것 같아. 출력 최대로 높여줘. 이런 교신을 하는 통신선입니다. 제품들마다 연결 방법이 틀려요. LG 같은 경우는 커넥터가 있어요. 여기에 커넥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껴야 돼요.
그냥 전선만 있어서는 힘듭니다. 실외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게 있고요. 그러니까 순정 자재는 5m가 들어가 있어요. 전선이 한 5.5m? 6m 됐나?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장배관으로 연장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새 전선으로 하겠죠? 그러면 끝에는 무조건 얘를 연결을 해야 돼요. 전선을. 그 과정에 수분이 침투하거나 연결이 미흡하거나 그러면 쇼트가 발생할 수 있고 가열이 되고 문제가 더 커진다라고 하면 화재도 일어날 수 있겠죠? 여기에 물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정상적인 가동이 안 되죠. 중점은 뭐냐? 설치를 잘 받으시면 됩니다. 설치 기사님들은 설치를 잘 하시면 되고요. 보통 보면은 이렇게 간과하는 부분에서 AS가 발생이 됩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냉매 누설이 되지 않는 방법을 설치 기사님들이 조금씩만이라도 개선을 하신다면 한 기사님당 줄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전국적으로 본다면 콜센터나 아니면은 설치 기사님이나 수리 기사님한테 콜 가는 게 더 줄어들겠죠. 냉매 누설 되지 않게 에어컨 배관 체결하는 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모두 다 장비가 같을 순 없어요. 이 장비가 아니라고 해서 설치 못하는 기사님이네? 라고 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장비를 쓴다 하더라도 품질이 떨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제대로 배관을 자르고 제대로 벌을 제거를 하고 제대로 확관을 내고 제대로 체결을 한다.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고장 접수 3대 장인 냉매 누설편입니다. 에어컨 체결을 할 때 필요한 도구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어컨 배관 재단을 해야 돼요. 이런 동카타 전용 커터기가 필요합니다. 잘려졌다라고 하면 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 안쪽 부분을 다듬어 줍니다. 예, 다듬어 줘야지 확관 냈을 때 굉장히 매끄럽게 이쁩니다. 버 가루가 나옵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다듬어진 상태에서 사라기를 사용을 합니다. 너트를 넣고요. 너트도 이렇게 안에가 깔끔해야 되는데 오염이 되고 흙이 많이 들어가고 했다라고 하면은 물로 깨끗하게 헹구고 제대로 마른 휴지로 해가지고 수분을 다 닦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삽입을 해줍니다. 흙이 묻어있거나 먼지가 많이 묻어있으면은 가스가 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문 플레어링 도구로 해가지고 자, 요렇게 확관을 냅니다. 그러면은 너트가 요 확관 부분에 쏙 들어가면서 걸려가지고 에어컨 배관하고 체결을 했을 때 프레스 눌러줘가지고 냉매가스가 새지 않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자, 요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요 부분도 정리정돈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수동도 있지만은 저희가 현장에서 쓰는 이런 전동 도구들은 작업에 더 효율성을 줍니다. 그냥 대고 버튼만 눌러주면은 균일한 힘으로 돌려주기 때문에 아주 빠른 작업을 도와줍니다. 자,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가루들은 다 털어주시고, 자, 단면이 굉장히 깔끔해졌죠? 네, 그러면 얘 또한 너트가 있습니다. 6mm 너트인데 요것도 깔끔한 것을 넣어줍니다. 만약에 재사용한다고 하는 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안쪽에 있는 모래는 확실하게 털어줘야 됩니다. 먼지나 이물질 같은 것들은요. 그리고 전용 flaring 장비로 다시 한번 flaring을 시작합니다.
여기 좀 얘가 안 찍히네.
괜찮아. 자, 단면이 깔끔하죠? 확관을 이렇게 내고 나서도 한번 육안으로 확인을 해주세요. 확인을 했을 때 사람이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조그만한 그런 부분들이 냉매 누설을 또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체결하기 전에 여기 한 번은 이렇게 장갑으로 한 번씩 닦아줘요. 왜냐면 가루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눈으로 육안상으로 확인한 다음에 체결을 하는데, 자, 이런 장비들도 마찬가지예요. 장비들도 항상 닦아주고 관리를 해줘야지 됩니다. 왜냐면은 이런 가루 같은 것들이 여기에 묻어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매끄러운 flaring이 완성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비도 항상 닦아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다 먼지들 다 제거한 상태에서 보관을 해주시고 사용하고 또 관리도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냉매가 새지 않아요. 자, 체결을 할 때에는 가급적이면은 배관이 많이 짧거나 그러면은 어거지로 체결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재단, 길이 재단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밴딩도 잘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배관이 꺾이지 않아야 됩니다. 배관이 꺾이지 않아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무리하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꺾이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꺾임을 항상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나선 실란트입니다. 이 나선에도 흠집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금속이다 보니까는 현미경으로 보게 되면은 굉장히 거칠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런 액을 도포를 하는 겁니다. 아주 조금. 이 맞닿는 면에다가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 나팔 부분을 여기에다가 제대로 맞닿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엇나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잘못 조여주면은 냉매 누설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너트를 삽입을 해서 손으로 돌릴 수 있는 한 최대한 돌려줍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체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는 토크렌치입니다. 정해진 값으로 체결을 도와줍니다. 예, 예전에 제가 BBK 제품으로 리뷰를 해본 적이 있어요. 요거는 타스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양측에 9mm, 6mm 배관을 체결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화살표 방향이 있는데 이쪽으로 해야지 토크 값이 제대로 나타납니다. 자, 지금은 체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느 순간 소리가 나죠? 9mm 배관은 요 정도 힘까지 체결해도 괜찮다라는 것을 이 도구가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사님들이 자세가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거나 바빠도 이 도구가 이 힘을 알려주기 때문에 과도한 체결, 그 다음에 미흡한 체결을 방지해주기 때문에 냉매 누설이 안 됩니다. 나팔 부분을 자, 이렇게 맞춰주고 너트를 돌려줍니다. 만약에 너트가 잘 안 돌아간다 라고 하면은 이 나팔 원심과 이 체결 원심이 안 맞아서 잘 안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화살표 방향으로 조이겠습니다.
소리가 났죠? 여기서 더 조이면은 과체결을 하기 때문에 찢어집니다. 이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찢어지는 것을. 과체결이 얼마나 나쁜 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토크렌치 고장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안 돼. 자, 여기 보시면은 약간 배관이 뭔가 부자연스럽게 꺾여져 있죠? 자, 과체결을 한 상태입니다. 자, 보시죠. 찢어졌죠? 이러니 가스가 안 셀까요? 저희가 수리를 하러 가면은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러면은 솔직히 저희들이야 편해요. 왜냐면 확실하게 세주니까, 확실하게 세게 해주니까 저희야 여기만 수리를 하면 되죠. 다른 데 또 센지 안 센지 확인을 하고. 우리가 아까 여기를 똑바로 맞췄어요. 근데 외부 작업하면서 자세가 안 좋잖아요.
네.
막 이래요. 아우, 아우, 아우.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기 부분에 스크래치가 가죠. 그리고 얘는 9mm, 6mm라서 설치기사님들이 컨트롤하기가 편하세요. 그런데 만약에 15.88이나 뭐 그런 두꺼운 배관들을 체결해야 된다 이러면은 굉장히 컨트롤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여기를 굉장히 많이 상처를 주면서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분명히 셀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결하실 때는 여기 체결 부분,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굉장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동할 때에도 이 부분은 이 너트 같은 거를 껴서 이동을 해야지 여기 부분에 상처를 안 주겠죠? 여기 부분에 상처가 있으면은 냉매누설 됩니다. 네. 아무리 잘 조여도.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결을 제대로 해주시면 냉매 누설은 전부 100% 막을 수 있습니다. 네. 아니지. 용접도 잘해야지. 용접 부분은 4편 정도에다가 용접은 근데 솔직히요, 여러분, 1시간만 딱 하면은 그냥 토치 용접 정도는 마스터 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용접은 그겁니다. 불 조절, 용접물 조절도 잘해야 되지만 하고 나서의 그 확인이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얼렁뚱땅 넘어가 버리면은 용접하고 나서 크랙, 그 다음에 용접이 제대로 안 들어갔거나 그런 부분들 때문에 냉매 누설이 발생이 됩니다. 네, 확인을 꼭 해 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실내기 쪽 체결입니다. 실내기 쪽 체결인데 여기 같은 부분들은 다양해요. 이 배관이 벽 속에 들어가야 되거나 아니면 이 체결 부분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나 이런데 맥락은 같습니다. 이게 배관이 위로 올라오는 구간이라서 버 제거는 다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저희 황 팀장이 굉장히 계획적으로 해놨습니다. 이 제품으로 현장에서 작업이 뭐 다 수월한 건 아니에요. 그렇지. 현장에서 작업이 다 수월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부분을 지켜가면서 작업을 해 주신다고 하면은 냉매 누설은 분명히 줄일 수 있습니다. 확관을 내고 나서 항상 손으로 닦아주는 습관을 들이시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나선 실란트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나팔 부분을 제대로 맞춰주세요. 그래야 체결 너트가 잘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됐고 이제 체결을 해야 되는데, 자, 잡고 있는 몽키 스패너는 잘 조여서 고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토크렌치는 화살표 방향을 고집해서 잘 조여주세요. 자, 여기까지 체결하시면 되죠. 지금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카메라 그 구도 때문에 작업이 조금 자세가 안 좋은 점 양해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됩니다. 간단하죠? 네. 간단합니다. 네. 그냥 정해진 그런 공식 같은 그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바쁘다 보면은 빼먹고 안 하고 간과하고 괜찮겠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냉매 누설이 생기는 겁니다. 뭐 바빠서 정말 능력이 좋은 분이에요. 정말 서비스도 좋고 설치 품질도 좋고 다 좋은데 잠깐 전화통화하면서 실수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냉매 누설은 생기면 안 되는 거지만 작업자의 환경을 좀 고려해 주셔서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아니지, 그래도 두 번 정도는 좀 너그럽게 생각하셔서 왜냐면 뒤에서 계속 기사님 설치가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더 죽겠고 이러면 부담이 생기고 잘 할 수 있는 것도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넓은 아량으로 이런 부분들은 좀 설치 기사님이나 엔지니어님들이 편하게 일을 하실 수 있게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설치가 이렇게 다 됐잖아요. 네, 설치가 다 됐으면 이 에어컨 시운전을 할 거예요. 시운전을 할 거예요. 여기에서 설치 기사님이나 그 밑에 부기사님이 중요한 한 가지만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 이거 누설 탐지기인데요. 누설 탐지기인데 이거는 버튼 한 번만 누르게 되면요, 가스가 새는지 안 새는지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냥 도시가스 검침입니다 하면서 오셔가지고 확인하시잖아요. 이거는 에어컨 냉매 누설을 확인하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래서 체결부에다가만 갖다 대주면은 냉매가 새는지 안 새는지 여기 액정의 데이터로 나옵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부분을 각 체결 부위에다가 이렇게 대주는 거예요. 호수가 한 40cm 정도 되기 때문에 난간 밖에 있는 실외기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빨리빨리 움직이시면 안 되고요. 천천히 천천히, 예, 체결 부위 부분을 쬐주세요. 시운전이 대략 그 LG는 2in1이 한 18분 정도 되나?
거기서 가동하는 거는 한 8분 정도지? 벽걸이 같은 경우도 한 8분 정도는 로우로 띄우면서 시운전이 가동이 돼요. 삼성도 스마트 인스톨이 가동이 되면은, 삼성 스마트 인스톨은 몇 분이지?
삼성게 조금 더, 삼성도 비슷한 정도.
비슷해? 그러면은 대략 한 8분에서 10분 정도는 시운전이 가동이 됩니다. 그때 체결 부위에 검사를 해 주셔서 마지막, 확인을 하는 거죠. LG 같은 경우에는 진공 작업이라는 작업에 이 누설 검사를 포함을 시켰어요. 그런데 저희 악동에어컨에서 작년에 영상으로 그것이 틀리다라는 것을 이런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공 작업을 해서 냉매가 확실하게 새지 않는다, 이거는 잘못된 부분이고요. 요렇게 냉매를 틀고 나서 이런 체결 부분에 가압이, 압력이 가해지면 그때 이런 탐지기나 거품으로 확인을 하면 됩니다. 이런 탐지기가 없어도 돼요. 탐지기가 없어도 되고, 이렇게 거품을 붓으로 이렇게 내가지고요, 여기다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예. 장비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은데 거품도 확실합니다. 예. 이 탐지기는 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바람에 대한 영향, 그 다음에 어디에선 또 잘 울리다가도 어디선 또 안 울리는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맹신하지 않는 설치기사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쓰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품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대체적으로 얘는 그냥 광범위하게 실내기에서 새냐 실외기에서 새냐 요 정도로 감지를 하거나, 천정형도 요걸로 원거리 용으로 씁니다. 그리고 거품은 근거리용, 확인사살용, 예? 확인사살용으로 사용을 하고요. 거품을 속이지 않아요. 왜냐면은 새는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거품이 새는 데가 생기거든요. 이것도 고프로로 찍어줘.
이 붓이 없으면은 이걸 왕창 써야 되거든. 왕창 뿌려야 되고 계속 흘러. 거품은 안 생기고. 그러니까는 이렇게 비비적 비비적 거리면은 거품이 계속 발생돼. 그 다음에 이 뒤쪽은 만약에 거품 보기가 힘들잖아. 그럼 이렇게만 대고 있어도 여기 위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 아니면은 예전에 알려드렸던 비닐봉지, 비닐로 해가지고 확인하거나. 그래서 이렇게 설치하고 나서 한 번만 확인만 해도, 이거 솔직히 확인하는 거 5분도 안 걸려요. 전국적으로 접수율이 떨어지고 그러면요, 정말 진짜 그런 고쳐야 될 곳들, 뭐 노인 그 요양시설, 어린이집, 그 다음에 상업용 그런 곳이 빨리빨리 고쳐질 수가 있어요. 여름에 학원이나 그 다음에 어디지 거기? 그 술집이나 그 다음에 구청, 동사무소 그런 쪽 망가져가지고 굉장히 그 열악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만 줄여줘도 진짜 그 중요한 냉방이 중요한 그런 부분에 그 전문 인력을 공급해주기가 더 수월해지기 때문에 저는 설치기사님들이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이런 부분을 좀 더 진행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시간은 솔직히 이거로 해서 시간이 오래 걸린다? 아니에요. 시간은 똑같아요. 아니 이거 바른다고, 이거 버제거 한다고 시간이 많이 걸릴까요? 오늘은 에어컨 냉매 누설을 줄이는 방법, 네, 냉매 누설을 줄이고자 포커스를 비중을 두어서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다음번에는 에어컨에서 나오는 이 물, 응축수라고 합니다. 이 응축수 호수에서 누수가 발견이 되는데 이 누수 또한 100%, 120% 줄일 수 있습니다. 네, 그 방법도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에어컨 전선 연결, 통신 불량 그런 부분들 알려드리고, 마지막에는 에어컨 배관 접합, 용접. 제가 뭐 커뮤니티에도 뭐 이렇게 올리고 하지만은 저희 악동에어컨이 드디어 인스타 계정을 열었습니다. 네, 인스타 계정에는 여러 가지 저희 소식들, 설치하는 과정들, 그 다음에 다양한 일상의 모습들을 올리고 있어요. 네. 네, 영상은 저희가 또 편집도 저희가 또 해야 되고 또 이렇게 촬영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확보되어 있지가 않아서 요즘에는 조금 힘든 부분이라서 그래도 인스타에서는 조금 빨리빨리 그런 부분들을 올릴 수 있어서 저희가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태였습니다.